자, 언어의 특성이에요. 언어의 기호성이에요. 언어는 일정한 의미, 내용을 일정한 음성, 형식으로 나타내는 기호다. 그런데 자, 이게 무슨 꽃인지 여러분 아시겠나요? 예, 진달래입니다. 진달래. 예, 막 흐트러지게 폈네요. 아유, 먹음직스럽게 생긴 꽃이죠. 예, 진달래가 있는데 여러분, 이 진달래라는 게 하나의 뭐예요? 이게 내용이죠, 의미. 자, 그걸 우리는 하나의 음성, 꽃이라는 이런 말로 이걸 어떻게 부릅니까? 꽃이라고 얘기하는 거죠. 또는 뭐 진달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생긴 하나의 의미를 우리는 꽃이라고 얘기하는 거죠. 즉, 이걸 뭐라고 우리가 기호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기호. 우리는 이렇게 생긴 기호를 쓰는 거죠. 자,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어떤 기호를 씁니까? 이렇게 생긴 기호를 쓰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 기호, 이런 음성, 우리는 꽃이라고 읽지만 이 사람들은 플라워라고 읽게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자, 이게 바로 뭐예요? 기호성이라는 거죠. 즉, 이걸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. 이게 기호다. 그러니까 어떤 이런 하나의 사물이라든가 현상이라든가 뭐 그게 눈에 보이는 거든 안 보이는 거든 간에 전부 다 뭡니까? 하나의 어떤 음성 형식으로 보여주는 거란 얘기죠. 이해되시죠? 자, 요런 게 바로 언어의 기호성이다. 어떤 기호로 나타낸다 이거죠. 기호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그 말, 글, 예, 그거죠. 이해되시죠?